하나님께서 심으셨죠.
그 사랑 알게 됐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엄청난 사랑. 너에게 아낌없이 내게 주신 예수님. 환경 벗어나 달려가다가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우리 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외에 계신 해외 동포 여러분, 그리고 전 세계 오지에서 선교 사명을 감당하고 계시는 선교사 여러분들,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 주님 안에서 평안하십니까? 저는 김창준 집사입니다. 네. 민족 부흥을 꿈꾸는 교회, 어느 교회입니까? 그렇습니다. 동일교회입니다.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동일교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이 부 경연에 앞서서 이수훈 목사님을 모시고 잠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오, 오, 목사님 행복하시겠습니다.
네.
저 응원의 말씀 한마디 해주시죠.
되는가 되는가 늘 걱정을 많이 했는데요.
네.
오늘 띄워놓고 보니까 세계 최고 같아요.
아.
정말 멋있었습니다.
<laughs>
예, 할렐루야.
자, 그러면 우리 또 교회 비전 있지 않겠습니까, 목사님? 네, 비전을 좀 말씀해 주시죠.
다니엘 같은 사람이 교회에서 자랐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태중에 있는 아이부터 자라는 모든 과정을 교회가 함께하면서 매일 학교 후에 학원이 아닌 교회에 와서 말씀을 배우고 인간관계를 형성해가면서 하나님 품에서 자라나는 사무엘 같은 사람으로 그런 꿈을 꾸면서 교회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오늘 이 자리에 빌어서 특별히 성도님들한테 어떤 뭐 당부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우리 동일교회는 여기서 처음 예수님 만난 가족들이 많고요.
네.
예수님 믿는 사람은 세상 사람과 달라야 됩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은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고 세상에서 어디 가든지 선한 이웃으로서 칭찬받는 사람이 되어져야 됩니다. 이기적인 세상이 아니라 손을 펴서 나눠주기를 기뻐하는 사람, 그리고 험한 곳에 서서 빛이 되어올 수 있는 사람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지역사회에도 정말 기쁨이 되고 이 나라에도 희망이 되는 교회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아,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 부 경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가번호 육 번, 일어나도 찬양, 누워서도 찬양한다는 열정적인 하나님의 군대 마하나님의 삼공사공 팀을 소개합니다. 자, 어서 오세요.
기어이 그같이 살고 말 거야.
우리 교회 찬양스타 하나님의 군대 마하나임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보석 발견한 사람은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기어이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곳서 일하네.
자, 다음은 계속해서 참가번호 칠 번입니다. 찬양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고 싶다는 강윤자 집사님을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집사님. 뭐 동일교회 오셔가지고 평소에 은혜를 많이 받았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네.
네, 은혜 받은 그 한번 자랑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사실은 늦은 나이에 늦동이를 낳았어요.
네,
늦동이 우리 현빈이를 낳으면서 제가 많은 그 어려움이 있었어요.
네. 어, 어떤 어려움이 있어요?
예, 이제 목사님께 말씀을 드렸더니 하나님의 선물이요 축복인데 감사함으로 낳지 않아야 되겠느냐.
음, 네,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마음에 자신이 없었어요.
네,
그래서 사실은 병원에 가게 됐어요.
음,
병원에서 사실 수술을 받으려고 이제 수술대에 올라 있었는데 그때 갑자기 가슴이 미어오는 그 답답함이 있었어요.
네, 음, 어, 네,
근데 그때 마침 생각나는 게 제가 이제 동일교회에 등록을 하고 그 첫 주에 제가 이제 사실은 어, 꿈을 꾼 게 있었어요.
네, 네,
그것을 깜빡하고 있었어요, 사실은.
어, 네,
이제 그 꿈이 생각나면서 정말 아, 이 아이를 내가 잘못하면 평생 후회할 것 같은 정말 하나님한테 죄를 짓는 그런 마음이 있어서 그 자리에서 그냥 나왔어요, 병원에서.
음,
네, 아이는 건강하게 잘 지금도 잘 크고 있고요.
네. 어. 크, 기도하시더니 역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네. 아, 정말 감사.
네.
어디 계세요? 오셨어요?
현빈아, 박현빈.
네. 아, 네. 그 어렵게 낳았다는 아들입니다, 이 아들이. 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인사해라.
어, 그래. 자, 그러면요, 그 찬양할 때 옆에다 아드님 두시고, 그럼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멋쟁이 윤자 언니, 이쁜 윤자 언니, 믿음 좋은 윤자 언니,
꾀꼬리 윤자 언니.
얼짱 윤자 언니 화이팅!
나를 부 음. 나를 채우신 이가 하나님, 나를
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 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바울과 바나바팀 오직 주님만을 찬양합니다.
바울과 바나바처럼 신실한 제자의 길을 꿈꾼다는 여성 공동체 바울과 바나바 팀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아버지 나를 보내주오. 나는 달려가겠소. 목숨도 아끼지 않겠소. 나를 보내주오. 아버지 나를 보내주오. 나는 달려가겠소. 목숨도 아끼지 않겠소. 나를 보내주오. 세상이 나를 미워해도 나는 사랑하겠소. 세상을 구원할 십자가 나도 따라가오. 생명을 버리면서까지 나를 사랑한 주님, 이 작은 나를 받아주오. 나도 따라가오.
계속해서 참가번호 구 번입니다. 오공팔공 꿈꾸는 찬양단이 출동합니다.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세상에 어떤 것도 이길 수 없네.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세상에 어떤 것도 이길 수 없네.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는 좋은 일이 있으리라 말이 있으리라. 예수님을 구주라 부르는 자는 좋은 일이 있으리라 말이 있으리라.
근데 오늘 여기 그 찬양단에 보니까 또 오늘 그 특별하게 이렇게 뭐 보여줄 게 있다고 그래서 제가 네, 뭐 건강한 어르신 대회에서 일 등 하셨다고요?
네. 예, 우리 장로님께서 어,
아니 그러면은 어떻게 뭐가 건강하신 거예요? 몸짱이십니까?
몸도 짱이고 얼굴도 짱이고 다 짱입니다.
예. 네, 뭐든지 이렇게 긍정적으로 사는 게 좋습니다. 네. 아, 몸, 몸짱은 어떻게 퍼포먼스 한번 보여줄 수 있습니까? 아무래도 몸짱은 이렇게 벗어야지. 네. 오, 아유, 이거 많이 본 자세야 이거. 네. 아니 뭐 트럼펫을 또 이렇게 딱 준비를 하셨는데 그럼 요 연주 좀 한번 보여주시죠.
네, 감사합니다. 김인환 집사님. 네, 트럼펫 연주 성공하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무대가 되겠습니다. 참가번호 십 번입니다. 귀하게 얻은 아이의 엄마들 귀둥이 팀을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자, 기도의 열매, 그죠? 기도의 열매라고 그랬는데 제가 하나씩 한 번씩 뜯어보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에 시작. 끝에 시작은 어느 분이죠? 네, 말씀해 주시죠.
제가 거의 폐경 수치에 가까운 수치를 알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진행을 하였는데 의사 선생님께서 혹시 주변에 가까운 지인 중에 난자를 공여받을 때가 있는지 그런 말씀까지 해주셨습니다. 사실상 불임 판정을 받고 <clears throat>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남편과 의논하여서 <clears throat> 이제 더 이상 병원을 다니지 않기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부터 새벽 기도를 나가게 되었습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나갔습니다. 아이를 주시면 하나님의 뜻대로 키우겠습니다. 이렇게 울부짖어 기도를 했습니다. 우리 아이에 대한 소식을 들었습니다.
네.
저희
<laughs> 아, 정말.
하나님의 기적 같은 은혜를 받은 뒤로 하나님을 불신하던 저희 남편이 스스로 교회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남편 되시는 분 어디 계세요? 어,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저 뒤에 계시네. 아유, 정말 아주, 정말 우리 한나가, 어? 자녀가 없다고 그래서 무시당해가지고 하나님한테 나 억울하다. 내가 왜 하나님 믿는데 왜 내가 자녀가 없느냐 막 억울해서 막 하나님한테 울부짖어 기도했잖아요. 그래서 사무엘을 낳지 않습니까? 다 지금 여기 한나의 은혜가 가득 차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또 보겠습니다. 아유, 십삼 만의 기적이십니까? 어떤 기적인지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어, 제가 결혼하고 아이를 갖기 위해서 어, 세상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다 했지만 아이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어, 그래서 결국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정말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정말 어, 섬김의 자리로 나갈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리고 마침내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이 어, 결혼한 지 십삼 년 만에 저에게 태상급으로 이렇게 어, 예쁜 자녀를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믿습니다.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는 자, 하나님께 부르짖는 자는 반드시 만나 주시고 정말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며 어, 또, 어, 그, 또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믿고 있고요.
또 이제 이렇게 나셨으니까 동생도 원하시죠? 네. 이분들이 특별히 저한테 부탁하신 멘트가 있습니다. 믿음의 신실한 동생들, 귀둥이들에게 예쁜 동생이 생기길 기도하면서 이 아이들의 축복가, 아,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바란다고 특별히 이 멘트는 꼭 해달라고 해서 제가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기도! 하나님의 기적! 다윗과 같은 세계열방의 리더! 아자! 아자! 파이팅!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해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늘 이겨내 강한 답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피운 나무가 되어줘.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피운 나무가 되어줘. 교회로 가는 발걸음 나는 정말 좋아. 예수님 만나서 정말 정말 좋아. 하늘을 두 팔을 벌리고 감사 찬송을 부르며 걸어간다. 랄랄랄랄라 바람을 불며 랄랄라 노래하며 걸어요. 생명이 있는 말씀의 교회, 사랑의 교회, 우리 교회 가요.
네, 정말 아주 뜨겁고 뜨겁고 열띤 열띤 경쟁이었습니다. 인기상 네 팀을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자, 인기상 발표하겠습니다. 총 네 팀이고요. 첫 번째 인기상은 다산의 여왕들 축하드립니다. 마나임 삼공사공 축하드립니다. 바울과 바나바 팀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기둥이 팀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우수상 강윤자 집사님.
네, 역시 강윤자 집사님. 아, 네. 드디어 오늘의 대망의 최우수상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두
꿈꾸는 꿈꾸는 가족.
예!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최우수상, 네, 감사드립니다. 자, 끝으로 깨달음의 축복을 드리면서 오늘 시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춤을 추며 손뼉치며 소리 높여 찬양해도 모자라요. 못난 줄만 알고 살던 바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네. 춤을 추며 손뼉치며 소리 높여 찬양해도 모자라요. 깨달아서 춤을 추며 깨달아서 손뼉치고 깨달아서 소리 높여 깨달아서 찬양해도 춤을 추며 손뼉치며 소리 높여 찬양해도 모자라요. 할렐루야.